아마 이번 경기가 정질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데 역시 나왔네요.
아, 그렇죠.
일단 게이머비 선수와 정질 선수.
아, 바로 나왔죠? 네. 네, 히트 확인 가능하거든요. 예.
아, 끝났죠.
<laughs> 노골적으로 노려도 이거를 어떻게 하기가 좀 힘들어요.
고키가 이속도 굉장히 빠르고 안자중발의 판정도 훌륭하기 때문에 아, 나 바로 나오네요.
예. 아, 나왔네요.
스무살! 그렇죠.
아, 이거는 NL 선수가 세트 가져갔네요.
방금 전에 이제 기본기를 가드시키는 과정에서 CA가 그래도 NL 선수가 승자 8강으로 갔으면 좋겠네요.
네. 여기서 가야 돼요. 지금 이 순간 여기서 가야 됩니다.
여기서 가지 못하면은 내려가면 그냥 키죠.
네. 마무리가. <laughs>
그냥 키는 것도 괜찮아요. 그렇죠.
와!
와, 임팩션 선수가 뻔뻔하게 이 선수가 이제 다른 선수가 걸어오는 것보다 한 반걸음 정도 더 걸어오거든요.
인펙시어스 선수. 네. 자, 이렇게 해서 UYU의 NL 선수가 승자조 8강 진출합니다. <laughs>
아.